大家好，我是崔达尼尔，我真的真的喜欢주카페。 제가 사실 고양이를 키우고 있거든요. 한 마리를 키우고 있는데, 그래서 동물도 좋아하고 또 주카페 가면 이제 뭐 동물 인형도 있고 해서 예전에 동물 키우기 전에 그냥 겸사겸사 커피도 마시면서 뭐 인형도 보면서 만지면서 그러고 있었었는데, 본의 아니게 저한테 이제 주카페와 같이 일을 하게 된 계기가 돼서 이번에 참여하게 됐어요. 되게 좋아요. 거의 커피, 아메리카노를 많이 마시고요. 가끔 이제 조금 피곤할 땐 에스프레소, 그리고 뭔가 살짝 배가 고플 때는 라떼 같은 거, 카페 모카, 결국 다 마시네요. 예, 앞으로도 저희 주카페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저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. 大家好，我是崔达尼尔，我真的真的喜欢주카페。